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유월 일일 미국 국가부도. 네, 미국이 유월 일일까지 부채 상한을 높이지 못하면은 에, 그러면은 국가 부도가 된다라는 것이죠. 한국 금통위원들은 사월에 만장일치로 금리 동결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미국이 이 국가 어, 부도 위기에 몰렸다. 그래서 옐런은 부채 한도 상향 없으면 유월 일일 국가 부도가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채 한도를 상향시켜 달라 이거죠. 이미 다 써버린 거예요. 부채 한도를 이미 다 써버려 가지고 지금 이 미국이 이런 상황으로 몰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제가 그 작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이 이 달러를 에, 너무나 많이 찍어냈어요. 에, 너무 많이 찍어냈고, 뿐만 아니라 에, 이 전염병 때 달러를 너무 많이 찍어냈고, 또 자기들이 이 꼼수를 가지고 이 기회로 삼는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기회로 삼고 에, 급격한 금리 인상을 해가지고 이웃나라를 거지 만들기를 하는 건데, 이게 이제 기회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에, 급격한 금리 인상을 시켜가지고 많은 나라들을 위기로 몰고 갔단 말이죠. 그리고 나만 살겠다라는 그 위기를 이제 자기들의 이기성으로 에, 가져간 거죠. 그리고 Made in America 정책 해갖고 미국에서 모든 걸 만들어야 된다. 에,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에, 계속 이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이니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결국에는 전쟁을 유도한 부분들이 많죠. 그래서 러시아가 이 침공을 해가지고 전쟁 범죄를 저지른 부분들은 용서할 수 없는 거예요. 하지만 미국은 자기들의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이웃나라 거지 만들고 이웃나라 전쟁 만들고 이러한 행위에 대해서는 지탄을 받아야 됩니다. 지탄을. 네, 이게 미국이 전 세계 전쟁을 일으키는 이러한 상황들을 보면은 항상 자기들의 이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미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시키고 강달러를 만들고, 그 강달러를 만들어 갖고 돈을 막 끌어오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이 경제인들이, 경제학자나 이런 사람들이 항상 하는 논리가 뭐냐면은, 에, 이게 이제 세뇌가 돼버린 거예요. 미국이 에, 팬데믹 때 돈을 많이 찍어놓고, 그래서 돈을 많이 시중에다가 한 열한 배 정도를 찍어갖고 풀어놓고, 그 다음에 천천히 천천히 이걸 잡아나가야 되는데 계속 지적이 나오는 거죠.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도 물가 상승률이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도 가만히 있고, 칠 퍼센트 팔 퍼센트대도 가만히 있고, 그 이후로 넘어가니까 이제 급격하게 딱 금리를 올리면서 그러면서 강달러를 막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뭐라 그래요? 항상 우리나라 금리가 미국보다 일 퍼센트 높아야 된다. 아니면은 어, 자금이 유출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그걸 금리를 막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 은행들은 이자 잔치하고 정부는 나 몰라라 하고, 그러면은 이자 이 테러에 살아야 남을 사람들이 없어요, 서민들은. 제가 이걸 많이 비판했더니 저한테 욕을 엄청 해대는 거죠, 사람들이. 예. 그래서 돈이 유출되면 어떡하냐, 맨날 이 논리, 이 논리밖에 없는 거예요, 이 논리. 그래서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미국이 저럴 걸 알고 국채, 일본은 이제 미국 국채를 사놓고 저럴 줄 알고 그냥 국채를 막 팔아 제껴버리는 겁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아, 미국이 또 저 장난질 하는구나. 다 경험상에서 이걸 다 분석해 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국도 금리를 내려, 반대로 가는 거예요, 도리어. 금리를 내리다가 국채를 팔아버려 가지고 결국에는 미국 국채 가격이 떨어져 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미국이 은행이 파산한 에스브이비가 왜 파산 났어요? 국채 때문에 파산한 거예요. 미국이 이제 페트로 달러, 그러니까 석유 원유 결제를 달러로 하는 이러한 부분들이 무너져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믿을 거는 국채밖에 없는데 국채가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게 일본과 중국이 준기축통화국이니까 이 정도의 대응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한국은 아무것도 모르고 사람들이 계속 그냥 미국 금리 올리면 우리도 따라 올려야 된다. 국민 다 죽어나가고 기업 다 무너지고 부동산 시스템 무너지고 금융 시스템 무너져도 그래야 된다라는 얘기밖에 못해. 세뇌가 된 거예요. 머리가 완전히 세뇌가 돼가지고 내가 그걸 모릅니까? 어? 나한테 계속 그 얘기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아주 기가 막힌 겁니다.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참 안타깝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자국민을 신경하지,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미국이 지금 보세요. 지금 국가 부도 위기가 나오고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거야. 예? 무슨 미국에다가 투자를 합니까? 미국이 저 어, 어, 아주 저 어, 크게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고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데 무슨 음, 그 영향 받지 않아요. 크게 영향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 말이 정확합니다. 이제 보세요. 지금 보세요. 한국에 미국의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데 한국의 원화 가치가 그럼 올라가야 되는데 떨어지고 있어. 왜 떨어졌어? 그 인간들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내가 뭐라 그랬어요? 우리나라가 무역에서 문제가 생기고, 그리고 가계와 기업이 붕괴되고, 또 이 금융 시스템, 또 이 부동산 시스템이 무너지고 하면은 그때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떨어지게 된다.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지금 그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달러 가치도 떨어졌는데 원화 가치가 올라가야 되는데 원화도 같이 폭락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 멍청한 이 경제 교수놈들, 응? 경제 이 경제 관료놈들 완전히 그냥 머릿속에 전략이라는 건 없는 거예요. 전략이라는 건. 전략이라는 건 없고 그냥 미국이 올리면 우리도 올려야 돼. 초등학생 같은 경제 정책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얼마나 안타까워요. 지금도 그래. 지금도. 지금도 그냥 미국보다 또 우리 금리 올려. 미국의 지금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데 뭘 또 어? 금리를 올린다는 얘기를 하고 앉아있고 정신 나간 사람들인 거예요. 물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공급망으로 잡아야 된다는 거야. 얘기하잖아요. 공급망. 응? 내가 대통령이었으면은 우리 필요한 거 뭐 있어? 응? 뭐 희토류, 또 어떤 자원, 어떤 뭐, 어? 뭐 식량 중에 어떤 거? 그거 전 세계에 가서 찾아와. 니네 이놈들아, 응? 맨날 쌈박질만 하고, 응? 책상에 앉아서 그러지 말고 전 세계로 뛰어나가. 나도 뛰어나갈 테니까 해가지고 공급망을 확 만들어서 자체 공급망, 자체 무역망을 만들고 자체 협력망을 만들어내고 한국의 이 원화도 준기축통화, 일본처럼 준기축통화 정도는 올라가게끔 만들어 놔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없어. 그냥 그냥 중국 형님들 따라다니고, 응? 또 미국 형님들 따라다니고 일본 형님들 따라다니고 러시아 형님들 따라다니고 사대주의에 그냥 빠져가지고 아무런 생각이 없는 거야. 아무런 생각이. 그리고 국민들 다 세뇌시키고 가스라이팅 시켜가지고 아, 미국보다 금리가 높아야 됩니다. 빨리 올려야 돼, 올려. 나라 경제 다 망가져. 지금 계속 올려. 그러면 다 올려봐 한번. 미국 지금 미국보다 더 높이 올려보세요. 더 높이. 더 높이 올리면은 우리나라 가계 기업 다 붕괴되면서 그냥 미국 경제 지금 달러 가치 떨어지는데 더 폭락해갖고 나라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 응? 당신들이 알지도 못하면서 계속 그렇게 떠들어대니까 전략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나마 미국의 헨리 키신저 같은 전략가가 있으니까 미국이 금본위제 해가지고 달러, 이 달러를 에, 우리가 이 어, 삼십오 달러를 가져오면 일 온스의 금으로 바꿔주겠다 해가지고 이 달러를 기축통화로 만들었는데 그 뻥이었잖아요. 뻥. 못 지켰잖아. 그러니까 헨리 키신저가 얼마나 뛰어난 사람이에요. 사우디 가가지고 비밀 협상을 해가지고 당신 왕조를 지켜줄 테니까 우리가 달러로 이 저 석유 원유 결제는 달러로만 해달라. 이거 petro 달러를 만들어내 가지고 그나마 달러 기축통화를 유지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국채인데 국채. 이 국채가 흔들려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일본이나 중국은 이런 걸 보고 있기 때문에 니네 그래, 그렇게 딴 식으로 해? 알았어. 이게 국채를 그냥 막 팔아 제껴버리니까 국채가 금이 가버리고 결국에는 미국의 달러의 근원적 가치가 떨어져 버린 거예요. 이 중국은 페트로 달러, 우리가 페트로 위안화 만들어 버릴게 해가지고 사우디하고 손을 잡죠. 국제 정세라는 것은, 국제관계라는 것은 이익의 이익, 예? 이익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봐봐요. 일본. 안보는 같이 갈게, 안보는. 그러니까 경제는, 나는 경제는 중립이야. 이런 입장으로 가서 러시아하고도 거래하고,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한국한테 니네 일, 중국에다 투자하지 마 이러면서 지네들은 뒤에서 다, 다 해. 그러니까 이 경제라는 측면도 우리 삼성, 에스케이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약탈이 막 진행돼도 윤 대통령이 바이든 만나서 노래 부를 게 아니라 지금 노래 부를 내가 기분이 아니다. 응? 지금 삼성, 현대, 응? 이거 반도체 지원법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우리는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해외 유출, 해외 기술 유출 방지법을 만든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국회에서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냐. 당당하게 해가지고 안보는 같이 가지만 경제는 우리가 균형 잡힌 경제를 해야 된다. 그거 알지 않느냐. 기본 아니냐. 말을 해야 되는데 아무 말도 못하는 거야. 아무 말도. 이게 참 심각한 대한민국의 현실이고, 지금도 아무것도 모르는 인간들이 또 우리 금리 또 올려야 된다 이 떠들어대고 있는 거야. 왜? 이자 잔치나 좀 하고 싶은 거지. 이자 잔치, 이자 잔치. 응? 아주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제가 아주 작년에 그거 떠들다가 아주 내가 건강을 잃었어요. 건강을. 응? 어떻게든지 막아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안타깝습니다. 지금 만장일치 금리 동결한 금통위원들, 네, 이게 작년에 저 사월 십일일 이 의사록이 공개됐는데 만장일치로 금리 동결을 했단 말이죠. 왜 그래요? 왜? 예? 지금 이 우리나라 이, 이 경기가 과도하게 위축된 거예요. 지금 빨리 금리 내려야 된다니까요. 미국의 지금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중국이 어, 이 페트로 위안화라든지 또는 새로운 브릭스 기축통화를 마련하고 이러는 정황에 우리는 빨리 금리를 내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우리 가계와 기업을 살리고 무역을 살리고 경기 침체를 막지 않으면 다 죽는 거예요. 예? 내가 이 나라의 경제부총리였다라면은 이거 내 목숨 걸고 설득을 해. 목숨 걸고 이거를. 근데 이 국민을 생각 안 하는 이 관료나 이 정치꾼들이 관심이 있냐라는 거예요. 관심이. 이자 잔치나 하면은 그거로 이제 만족하고 사는 거지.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자, 미국도 국가 부도 위기가 나고 금을 모으는 중국. 이제 중국이 이제 우리가 금을 모아가지고 원래 달러 가치가 올라가면 금값이 떨어져요. 그래서 미국이 강달러 막 만들 때 금값이 떨어졌거든. 근데 지금 그게 허풍인 걸 아니까 금값이 다시 올라가고 금을 모아버리는 거예요, 중국은. 이제 나중에는 금본위제 해갖고 기축통화 쪽으로 준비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딱 보이잖아요, 그냥. 네. 그래서 옐렌, 옐런이 부채 한도 상향 없으면 유월 일일 국가부도 난다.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미국이. 응? 이런 정황이다라는 겁니다. 전쟁 빨리 멈춰야 돼, 전쟁을. 미국 공화당이 야, 너 전쟁 이제 끝내. 예, 그리고 지금 이미 전쟁 끝내는 게 뒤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이거 이제 완전히 예, 젤렌스키만 깨구리 되는 거고, 한국 응? 왜 막판에 무슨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에 그냥 막판에 뛰어들어 가가지고 무슨 무기를 지원하느니 해가지고 한국만 깨구리 되는 거예요. 한국 뒤집어 씁니다. 네, 이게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미국의 힘의 기둥 페트로 달러 흔드는 사우디. 이게 사우디도 지금 판세를 보니까 아, 이거 안 되겠어. 미국이 저렇게 이기적으로 흐르면은 우리는 예, 이거 중국하고 손잡아야겠어. 뿐만 아니라 야, 우리가 이게 우리 척을 질 이유가 없어. 야, 우리 이란 우리 같이 손잡자. 어? 또 중동 우리 다 같이 손잡자 해가지고 같이 대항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야, 이게 참 이 저 바이든의 이기, 이기적 사고, 미국 연준의 이기적 사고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전략적으로 중국이 커오르게 되면은 러시아를 자꾸 우리 편을 만들어 가지고 중국을 견제하는 쪽으로, 그래갖고 중국, 북한을 견제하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완전히 러시아를 그냥 중국에 갖다 붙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란을 중국에 갖다 붙여주고 사우디를 갖다 붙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이든이라는 자가 내가 봤을 때는 계산만 빠르지 외교는 빵점이에요. 빵점. 예, 윤석열 대통령하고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네, 통화 패권 뒤흔드는 중국, 페트로 위안 현실화되나, 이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페트로 위안까지는 안 가겠지만, 에, 제가 보는 거는 뭐냐면 기축통화 전국시대가 열린다. 이제 전국시대. 기축통화 전국시대가 열려가지고, 에, 여기에 뛰어들 거예요. 이제 음, 러시아, 뭐, 어, 인도, 음, 또 일본, 음, 한국도 여기에 빨리 편승을 해야 한다. 네, 브릭스 새 결제 통화 진짜 나오나, 힘받는 탈달러. 브릭스는 이제 이거를 디지털 화폐로 준비하는 거예요. 디지털 화폐. 네, 디지털 화폐로 준비해가지고 이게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미국이, 예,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이 마지막 전쟁을 일으키려고 지금, 네, 계속 전쟁을 유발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 말려들면 큰일 납니다. 예, 말려들면 안 돼요. 그러니까 미국이 옛날의 미국이 아니에요. 옛날의 미국이. 옛날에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그런 미국이 아니라 완전히 지금, 예, 이 바이든 정부와 연준을 보면은 극이기주의자들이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극탐욕주의자들. 그런데 옛날 생각하면서 우리가 뭐 자유연대니 뭐 해가지고 바이든 형님 따라가다가 예, 완전히 우리나라 국민들만 죽입니다. 네, 십 년 뒤 기축통화 전국시대 외환보유고 포트폴리오 모색. 이거 보세요. 이제 기축통화 전국시대가 열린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민주당 원화 세계 여섯 번째 준기축통화 가능성 충분히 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준기축통화 쪽으로 가야 돼요. 이거 이 마인드가 없으면 안 돼. 이거 이거 해외를 많이 경험해 본 사람들은 이거 다 느껴요. 이거를. 예? 이거를 우리가 음? 뭐 동남아 국가만 봐도 가봐도 어, 일본 돈하고 한국 돈의 이 엄청난 예, 차별, 이거를 좀 느껴봐야지, 아, 이게 우리나라가 준기축통화로 가야 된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네, 힘 빠진 킹달러, 더 빠진 원화, 이상규. 이게 왜 더 빠졌어요? 왜? 내가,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계속. 우리가 그때 계속 우리 경기 침체를 놓치면 안 된다라고 내가 계속 얘기해요. 경기 침체 오면 그때 완전히 자본 유출돼 버리고 그때 이제 우리나라 큰 위기, 해결할 수 없는 위기가 온다. 지금도 이미 늦었기 때문에 빨리 금리를 내려야 된다. 지금이 금리 내릴 기회예요. 미국이 지금 이렇게 미국 달러 가치가 떨어질 때 빨리 금리를 내려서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일, 일 퍼센트 그냥 내려버렸잖아요. 일 퍼센트 내려버리고 또 다시 또 내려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빨리 서둘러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킹달러 저무는데 한국만 고환율 고물가. 이거 보세요. 이 정치 싸움만 하고 있고 이 바보 같은 놈들이 완전히 정치 싸움만 하고 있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자체, 우리는 자체 핵무장, 자체 핵개발, 자체 무역망, 자체 협력망, 자체 공급망을 만들어 나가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 지금 아주 정쟁하는 놈들, 이 다 이거 매국노 놈들이에요. 매국노 놈들. 다 뛰어나가가지고 우리 공급망 확대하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되네. 공급망. 애국심이 없는 거예요. 애국심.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중국 무역 결제에서 달러화 첫 추월. 그러니까 중국 무역 결제에서 이제 달러화를 추월해 버리는 거예요. 이게 흔들리는 달러 패권. 네, 달러 패권이 결국에는 바이든이 다 이렇게 만든 거예요. 바이든. 네, 바이든이 다 날려버린 겁니다. 이거 바이든 날리면 할 때 이 바이든이 날려버린 거예요. 다. 예, 경제 말아먹어버린 거예요. 왜? 완전히 이 머릿속에 그 이기주의밖에 안 들어가지고 탐욕주의밖에 안 들어가지고 이웃나라 거지 만들고 이웃나라 어? 전쟁 만들고 하늘이 용서 안 해요. 하늘이 그거는. 왜 하늘이 용서 안 하느냐? 응? 하늘이 뭐냐?
결국에는 인과응보다라는, 인과응보. 인과응보가 하늘의 대원칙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내가 작년부터 비판했잖아요. 비판. 내가 비판하니까 나를 빨갱이로 몰고 사람들이, 예, 뿐만 아니라 나를 그냥 매국노로 막 밀고 그랬는데, 미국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야 된다. 예, 제대로 알아야 되고, 베트남전에 한국이 왜 참전했어요? 한국이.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네? 뭐? 자유? 하, 결국에는 다 경제가 있는 거예요. 경제. 그 안에 경제가 있는 거예요. 이권이 있는 겁니다. 이권. 우리나라도 베트남전에 참전해가지고 그, 그 시드머니, 응? 그 돈을 만들어내고 경제 개발하고 이런 부분들이 다 존재하고 있는 거지. 뭐 우리가 무슨 어, 남베트남의 자유를 위하여, 그거는 명분이고 명분. 네, 그래서 자꾸 미국에 대해서 미국이 세계 자유를 지켜, 미국이 그냥 자유를 위하여 필리핀을 식민지로 만들었나? 응? 그리고 저 어, 미국의 근원인 영국이 그렇게 전 세계를 식민지로 만들고, 그리고 흑인 무역을 통해서 삼백삼십만 명 엄청난 어, 흑인 무역을 통해서 그냥 돈을 벌어가지고 산업혁명을 일으키고, 왜? 자유를 위하여. 웃기는 소리 하는 거예요. 웃기는 소리. 역사 세계사를 제대로 공부해보세요. 세계사를. 모든 제국주의 국가들은 자기들의 탐욕을 위하여 많은 나라들을 침공했고, 많은 나라들을 식민지화했고, 그냥 노예 무역이라는 비인간적인 행위를 통해서 돈을 벌어, 뭐, 벌어서 자기들 산업혁명 일으켰고, 그리고 끊임없이 자기들의 이익을 위하여 다른 나라들을 전쟁을 만들어내고 심지어는 갈등을 만들어내고, 이걸 서슴지 않았던 게 그것이 역사다. 예, 그것을 반드시 생각해야 된다는 게, 지금도 와, 우리가 미국을 따라야 돼 무조건. 왜? 자유, 자유, 자유. 지금이 무슨, 나는 자유민주주의자인데 내가 봤을 때는 바이든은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망가뜨리고 있다라는 거야. 내 말을 한번 비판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네. 예? 삼성, 어, 에스케이 반도체 지원법을 통해서 우리 기업들을 완전히 손발 잘라버리고 팔 비틀어버리고, 이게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인가? 이, 아유, 내가 진짜 욕이 나옵니다. 욕이. 이 비판 못하는 이 바보들, 응? 그리고 자기들이 경제학자다, 경제관료다, 뭐 이렇게 떠, 아유, 내가 진짜 기가 막혀요. 왜? 우리 국민들이 고통받는 걸 생각하면은 정말 가슴이 아파요. 응? 가스라이팅이나 해대고, 응? 국민들 속이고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